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게임을 하면서 지름길로 가야 되는데 부스터가 없어서 지름길로 못 갔던 적이 있으신가요? 제 영상 중 TMI 영상 중에 쥐라기 공룡 결투장 지름길은 부스터 없이 사용 가능하다고 영상을 제작한 적이 있는데요. 오늘 영상은 기존에는 부스터를 사용해야 갈 수 있지만 부스터가 아닌 순간 부스터만으로도 갈 수 있는 모든 지름길을 한번 찾아보았습니다. 시작하기에 앞서 실험 조건을 말씀드리자면, 보통 부스터가 없어서 지름길로 못 가는 경우는 스피드전이 아니라 아이템전이 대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무과금 아이템 카트바디인 카트의 바나나 차량으로 진행하였으며, 강화 상태는 속도와 드리프트만 강화된 상태입니다. 캐릭터는 순간 부스터 파워 능력이 있는 공룡의 띠 또는 여우 마리드로 선택하였으며, 속도 관련 효과가 없는 L1 엠블럼을 착용하였고, 실험 당시에 제 잠재력 상태는 다음과 같습니다. 기본 파워는 1단계까지 마스터, 순부 파워는 2단계까지 마스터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빌리지 손가락의 지름길처럼 굳이 부스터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갈 수 있는 갈래길 형태의 지름길은 주제에 맞지 않으므로 제외시켰습니다. 그럼 바로 알아보러 갈까요?
영상을 제작하고 나니 거의 모든 지름길이 부스터 없이 통과 가능하네요. 또 다른 궁금점이나 실험하고픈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남겨주세요. 그럼 이만 끝!